15번입니다. 하품할 시간이 있어?
야, 하품은 비밀스럽게 하는 거야.
됐죠? 잘 봐. 뭐 깔끔하게 정리해준다고 치면은 이렇게까지 정리될 거예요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렇지? 여기 플러스 2 정도 붙여주면 될 거예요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러면 봐봐. 저 그래프를 대충 그렸다 치면요. 그 1 나왔을 때 지금 얘는 2 나오고 2 나오니까 약간 이렇게 될 거거든? 1보다 큰 상황에서는 직선이죠? 여기서는 이렇게 될 거야. 이렇게 된 형태거든? 맞지? 얘가 지금 fx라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문제는 봐봐. 이거 무슨 함수야? 얘 지금 1대1 함수야. 맞니? 1대1 함수를 가지고 있는데 문제에서 뭐가 성립했어? F 안에, G 안에 fx를 넣었는데 x가 나왔잖아. Fx가 1대1 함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잖아. 그럼 이게 gx가 뭐다? 역함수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우리는 역함수인데 g에다가 뭔가를 넣었더니 0이 되는 걸 찾으려 했어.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거잖아. 여기 역함수의 정의부터 쓰자. 큰 거에 대해서 역함수 정의했다 치는 거 아니야? F에다가 0을 넣었을 때 그게 뭐야? GA가 된다. 요 해석이랑 마찬가지가 여기까지 이해되겠어? 얘, 그러니까 이 함수에 대해서 이 함수에서 들어가는 값이 얘거든. 그랬을 때 얘가 나오는 거니까 F에 0을 넣었을 때는 GA가 나온다 해서 가지고 일단 얘는 값이야. 일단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래서 F에다가 0을 넣어야 돼. 0 넣으면 뭐 나오니? 1 나오나? 여기 1이네. 여기까지 됐을까? 그럼 이제 두 번째 봐야 될 건 이제 이건가 봐. 다시 역함수 정의 쓴다면 F에 뭐 넣었을 때 1 넣었을 때 값이 A라고 해석이 되가나 봐. 어? 2인데? 끝이래.